안녕하세요, 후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팔일 수요일이고요. 한 열두 시쯤 됐습니다. 경남 양산에 있는 산천낚시터에 왔는데요. 이곳은 제가 봄, 여름, 가을에 자주 오는 낚시터입니다. 어, 겨울에는 정말 오랜만에 와보는데 이렇게 살짝 얼음이 얼어있네요. 이 그늘진 쪽에는 약간 살얼음이 좀 껴 있습니다. 어, 얼음이 없는 곳에 일단 자리를 잡아놨고요. 밤낚시도 할 거라서 텐트도 쳐놨고요. 일단 어느 정도 준비는 끝났는데 일단 이곳 산천낚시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시켜드리겠습니다. 산천낚시터는 올림과 내림 모두 가능한 손맛터로 운영 중인데 어, 삼만 원에 잡이낚시도 가능합니다. 단지 반출은 안되고 킬로그램당 천 원씩 적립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살림망을 피고 잡이낚시하는 그런 기분을 느끼고 싶으시면 삼만 원을 내고 잡이낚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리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로 식당 건물은 없고 이렇게 관리실 앞에 어, 식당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게 식사를 할 수 있는 테이블들이 여러 대 놓여 있고요. 이 앞쪽에 보면 떡밥그릇하고 수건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정수기가 있고 그 옆에도 자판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식사하실 때 춥지 않도록 전기난로와 가스난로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서 각종 용품도 판매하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식사 메뉴는 이 자체적으로 라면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배달 음식입니다. 그 다음에 낚시터 규정이나 낚시 규칙 등은 이곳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뉴판에는 없지만 커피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화장실은 낚시터 입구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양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소변기가 있고요. 그 옆에 좌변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면장 밖에는 어, 살림망이나 신발 같은 걸 씻을 수 있도록 수도가도 따로 옆에 있습니다. 어, 주차장 앞에 있는 이 일 인 천막자리는 어, 조만간에 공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잔교로 바뀔 예정이고 수심도 좀 더 깊어진다고 하네요. 주차장이랑 가까워서 앞으로 제가 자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곳은 특이하게도 어, 사 인석 또는 삼 인석 이런 가족석이 이쪽 주차장 끝쪽에 한 군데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맞은편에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주말에 미리 예약을 해야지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인 천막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보면 커플석, 이 인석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런 곳들도 지인들과 있을 때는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잔교에는 이렇게 전기 조명이 다 설치되어 있고 어, 천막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는 이렇게 약간 살얼음이 얼어 있는데 오전부터 햇빛이 들었던 쪽은 이미 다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 잔교 끝쪽에 얼음이 없는 쪽에 이렇게 텐트를 치고 소자를 펴고 이렇게 다시 준비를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거든요. 도착했을 때는 좀 이렇게 살얼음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녹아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오랜만에 텐트를 한 십몇 년 만에 꺼내본 것 같은데, 어, 텐트 안에 잠시 있어 보니까 아늑하고 좋더라고요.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오늘 낚싯대는 이 구대이고요. 찌 같은 경우에는 삼 점 팔 그램짜리 만들기찌에, 어, 길이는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채비는 합사편대인데 오늘 편대는 세븐피싱에서 나온 제품을 한번 써보려고 한 영 점 사 그램짜리 합사편대로 한번 달아봤습니다. 지금 현재 찌맞춤을 하고 있는데 아직 완성된 거는 아니고요. 대략적으로만 맞춰놓고, 어, 채비를 던져놓은 상태에서 밥을 먼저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But I don't wanna jinx it, baby. Let's not get ahead of our time. Oh, but I don't wanna
오늘 떡밥은 아쿠아블루를 사용할 건데요. 어, 물성은 칠십 퍼센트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쿠아블루를 오십 씨씨 두 컵하고 삼십 씨씨 한 컵, 그러면 총 백삼십 씨씨고요. 물은 총 구십 씨씨인데요. 육십 씨씨 한 컵과 삼십 씨씨 한 컵으로 하면 총 구십 씨씨가 되겠습니다. 물을 붓고 바로 이제 손이나 들깨를 사용해서, 어, 어분이 물을 골고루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저어줍니다. 이렇게 다 저어주면, 어, 숙성될 동안 잠시 또 수건을 덮어놓고 기다려 주겠습니다. 숙성될 동안 아까 하지 못한 찌맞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한목 맞춤 후에 중짜 오링으로 딸깍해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어, 찌맞춤이 끝났고요. 그 찌맞춤 하는 동안에 확인해 보니까 어분이 어느 정도 물을 다 먹어놨습니다. 어, 숙성된 어분은 이렇게 들깨를 사용해서 이 어분들이 다 흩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고루고루 저어줍니다.
오늘 마법가루는 총 오 씨씨를 넣어 보겠습니다. 어, 이쪽 작은 컵이 일 씨씨고 이쪽 큰 컵이 오 씨씨인데요. 오 씨씨 컵에 이게 가득 담아서 깎아서 떠줍니다. 한 번에 넣지 않고 이렇게 고루고루 퍼질 수 있도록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나눠 가지고 한 번씩 섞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분 알갱이 알갱이마다 이 마법가루가 골고루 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떡밥그릇을 흔들어 가지고 섞어줍니다. 두 번째, 세 번째도 동일하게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떡밥도 완성이 됐고요. 아까 바늘도 다 달아놨으니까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추운 노지에서 낚시하는데 아무래도 활성도도 좀 떨어져 있을 것이고, 어, 많이 까칠하겠죠. 하지만 오늘 낚시하는데 충분히 손맛을 보고 좀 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떡밥을 만들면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금 앞에 저쪽 건너편에 잔교에 조사님들이 한 세 분 정도 계시고요. 어, 이쪽 왼쪽에도 한 분이 계시는데, 어, 붕어를 낚는 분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쌍포를 피고 한쪽에는 글루텐을 달아서 좀 기다리는 낚시를 하고 오른쪽은 좀 템포 낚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일단은 받침대하고 낚싯대를 세팅을 했고요. 이쪽에는 반중력 swivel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외바늘을 달아서 글루텐을 미끼로 해서 좀 기다리는 쪽으로 낚시를 진행하고요. 오른쪽은 좀 템포 낚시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쌍포 낚시를 하면 좀 피곤할 수 있으니까 한쪽은 좀 기다려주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찌는 오십오 센티미터 삼 점 육 그램짜리로 선택을 해봤고요. 예, swivel 무게는 영 점 삼 그램이고 반중력 고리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 그램짜리로 했고요. 어, 합사 채비로 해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묶었습니다. up down을 이것도 동일하게 사용을 할 거고요. 일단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마무리 준비를 하겠습니다. 찌맞춤은, 어, 편대채비하고 동일하게 한목 맞춤하고 중짜 오링으로 딸깍을 해주겠습니다.
오늘도 낮부터 쿠쿠님과 같이 낚시를 할 거고요. 또 다른 분도 이따가 퇴근하고 마치면 잠시 와서 짬낚시를 하고 갈 예정입니다. 쿠쿠님도 지금 도착해서 제 왼쪽에 텐트도 치고 어, 낚시 장비를 지금 세팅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편대채비가 아니라 뭐 다른 채비로 진행을 할 거라고 하네요. 어, swivel 채비에서만 사용할 어, 글루텐 미끼를 지금 만들어 주고 있고요. 글루텐 같은 경우에는 어, 경원의 화이트 글루텐 한 봉에 어, 농축 포테이토 오십 씨씨, 그 다음에 알파 이십일 이십오 씨씨를 넣었고요. 물은 총 백팔십오 씨씨를 넣었습니다. 편대 채비에는 어분만을 사용할 거고요. 어, swivel 채비에는 글루텐을 달아주겠습니다. 어, 이렇게 낚시하면서 어, 붕어가 어떤 특정한 밥에만 좀 몰리게 된다면 어, 다른 낚싯대도 어, 같은 밥을 이렇게 잘 먹는 밥으로 변경을 해서 낚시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시간 이상 낚시를 한 것 같은데 입질이 없네요.
뭔데?
쳐주나? <laughs> 붕어가 아니면 뭐 안 쳐주겠지. 붕어는 아니다.
네, 갑자기 찌를 확 빨고 들어갔는데 어, 웬 치어가 걸려있네요. 이렇게 작은 물고기가 찌도 잘 빨고 들어갑니다.
음.
현재 오후 네 시인데요. 어, 배가 너무 고파서 좀 이른 저녁 식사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곳에서 시키던 중국집 메뉴가 어, 예전보다 더 맛있어졌네요. 일단 빠르게 먹고 왔습니다. 어, 이제 빨리 어떻게든 고기를 좀 낚아봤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진짜야?
봤지? <laughs> 어.
진짜야?
완전 점 입질이야. 완전 점 입질.
점?
어. 우와.
네, 어부는 달아주는 편대 채비에서 어, 한 반의 반마디 정도를 되게 스무스하게 올려줬습니다. 어, 그거를 챘는데 이렇게 중국 붕어가 나왔네요. 참 얼마 만에 보는 중국 붕어인지 어, 입질은 되게 부드럽게 해줬습니다. 자, 오늘의 첫 붕어입니다. 어, 중국 붕어라 그닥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아, 그래도 예쁜 찌올림과 어, 충분한 손맛을 보여줬습니다. 아, 중국 붕어 진짜 예전엔 많이 잡았는데 요즘엔 참 보기 힘드네요.
시간 다 됐지? 아니, 사분의 일 마디? 천천히 올라왔어, 근데. 안 올라온 것처럼 올라왔어. <clears throat> 또 올라온다. 오. 오.
네, 이번에도 한 마디가 부드럽게 올려졌는데 어, 챔질은 했지만 아, 후킹이 되지 않았네요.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좀 입질이 좀 늘어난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되네요.
우와.
뭐고? 혼자 왜 그러는데?
바쁜데? <laughs> 좀 늦게 챔질했어.
네, 오른쪽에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 왼쪽에서 찌 올라온 거를 좀 늦게 봤습니다. 아, 좀 챔질이 늦어서 어, 후킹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 상당히 너무 아쉽습니다.
와. 어.
네, 찌가 한 마디 반 정도 어, 진득하게 올려졌습니다. 어, 챔질 했는데 어, 붕어 씨알도 되게 좋네요.
씨알 좋다. 우와.
두 번째 붕어입니다. 좀 이쁘게 생겼네요.
아, 좋습니다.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 좀 무릎 쪽이랑 다리 쪽이 많이 시렵네요. 어, 바지라도 하나 더 껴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차에 가서 겨울 바지를 하나 더 껴입고 복귀하는 중인데요.
데리고 올라와 있네? 오.
네, 찌가 몸통을 찍고 그냥 서 있습니다.
와, 오니까 내려가냐?
아, 채 쓰면 백 퍼센트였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어분을 거의 다 써서, 어, 새롭게 밥을 개어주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물성을 팔십사 퍼센트까지 줘보겠습니다. 좀 더 반응이 더 빠르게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있어서 좀 더 질게 한번 개어봅니다. 이제 조금씩 어둠이 드리워지고 있네요. 어, 저녁이 되면서 이제 서치도 켜서 케미불도 비추고 있고요. 또 이제 분위기 좋은 밤낚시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금씩 어두워지니까 또 밤낚시의 그 매력이 또 느껴지네요. 어, 아직 조금 밝혀져 있는 하늘과 이런 조명들을 보니까 참 분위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입질이 없어서 좀 그게 좀 아쉽네요. 기온도 너무 많이 내려가서 텐트 안에도 조금 한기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가스불도 하나 더 켜주겠습니다. 네, swivel 채비는 입질 한 번인가 두 번 정도밖에 못 받고, 어, 그닥 재미를 못 봤습니다. 어, 중간에 물론 어분으로 바꿔서 몇 번 해보기도 했는데, 아, 좀 저한테는 안 맞네요. 좀 오히려 놓치는 입질도 있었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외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제가 swivel 채비는 걷어놓겠습니다.
안 돼. <laughs> 언제 는 거? 한국보다 인공가 많던데?
낚싯대 한 대는 걷고 이제 한 대로만 집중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잡았잖아.
네, 한 마디가 아주 부드럽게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예. 어, 역시 챔질했는데 정말 후킹이 제대로 됐네요. 네, 이번에도 중국 붕어인 것 같습니다. 네, 중국 붕어 치고는 잘생겼습니다. 손맛은 조금 아쉬웠지만 이쁜 쪼울림에 그래도 만족을 합니다.
약간의 대류도 있고 해서 지금까지 공오 편대를 사용해서 하고 있었는데, 어, 아까 전에 공사 편대로 바꿨습니다. 어, 공사 그램으로 바꿔서 지금 한 마리를 잡았는데, 아, 진작에 바꿔볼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중간에 한두 번 바꿔보긴 했는데, 어, 좀 채비가 좀 가볍게 노는 것 같아서 다 원복을 했었거든요. 바로바로. 그게 조금 아쉬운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밤이 깊어질수록 이제 더 손도 시렵고 무릎도 너무 시렵고 겨울 밤낚시를 하고 있는 게 맞긴 맞는 것 같네요. 지금 오른쪽에도 또 다른 지인이 퇴근하고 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후킹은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자마자 계속 멋진 입질을 자주 받아냈습니다.
어, 한 마리 잡았네? 좀 뺐네? <laughs>
네, 오른쪽 지인은 한 1시간 정도 한 것 같은데 벌써 한 마리를 잡아내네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고기 잡노? 터지잖아요, 아예. 어, 안 터지지. 차라리 꽁밥이 나은 거 아니야? 나이스!
네, 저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반마디 정도 올렸는데, 어, 후킹이 됐습니다.
야, 뭐냐, 이렇게 힘있어.
정업, 정업. 안전벨트, 안전벨트.
어, 안전벨트다. 씨알 봐라, 와.
네, 묵직한 녀석이 끌려오고 있네요.
감고.
네, 공사 편대에서 공삼 편대를 바꾸고 나서 지금 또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형님, 뭐, 영인이나 쓰면 찌도 좀 더 늘었어야 돼?
아니, 나 지금 삼 점 팔인데?
아, 진짜?
네, 벌써 밤 열 시가 됐습니다. 거의 열 시간 동안 낚시하면서, 어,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요. 어, 다음에 또 좀 날씨 좋을 때, 어, 다시 와서 좀 더 많은 마리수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산천 낚시터를 유독 좋아하는데요. 이 지역에서는 그나마 고기를 꾸준하게 방류하는 곳이 이곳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수도권 못지않은 낚시터로 만들기 위해서, 어, 산천 사장님께서 항상 발벗고 뛰어다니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고맙기도 하고요. 이곳은 올 때마다 뭔가가 하나씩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어찌됐건 이렇게 추운 겨울에 낱마리수이긴 하지만, 어, 충분한 찌맛과 손맛을 즐겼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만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